밝힐 수는 없지만 이 뭐 선관위의 선거 관리 과정에 크리티컬한 문제를 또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 모양이네요.
네. 자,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너무 많은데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면 딱 그겁니다. 저도 이미 많이 밝힌 바 있지만은 지난 2017년도 우리가 보궐 대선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일단 졌어. 져가지고 우리가 많이 절망 속에 있었지만 우리가 조금만 기억을 상기해보자고요. 조금만 기억을 상기해보면은 2017년도 2월 달인가요? 1월인가 2월 달에 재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있었죠.
네.
예.
탄핵 정국 중에 탄핵 인용되기 전에 재보궐선거가 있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 안 나십니까? 우리가 압승을 했습니다. 우리가 압승을 했어요. 그 선거에서. 다 이겼어요.
아, 그때 국민의힘이 이겼었나요?
국민의힘이 아니고 그때 당시에가 자유한국당인가? 자유한국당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자유한국도 의외로 생각지도 못했는데 다 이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희망을 가졌는데 이게 탄핵 무효 되겠구나. 자, 그런데 결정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민심은 그렇게 변하고 있었는데 왜 태극 민심이 불붙어서 일어났기 때문에 뭐였냐면은 홍준표 후보가 대법원의 사건이 계류 중이었잖아요. 홍준표 후보가.
그렇죠.
대법원의 사건이 계류 중인데 대법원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사건을 계속 질질질질 끌다가 선거운동 개시 하루 전날에, 네, 대법원 공보관이 언론에 나와가지고 홍준표의, 네, 대법원 사건을, 네, 대법원 3부 김창섭 판사에게 배당을 했습니다라고 기자회견 난리가 났어요.
맞아요. 예,
그때 그게 왜 그런 난리가 난 줄 압니까? 법원에도 법원 노조가 있거든요. 법원 노조가 민노총 졸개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을 지령을 받고 있는 법원 노조애들이 계속적으로 홍준표 문제를 빨리빨리 다뤄야 된다 요구한 사실은 있어요. 그때 당시 기사를 봤을 때도.
네.
근데 대법관이나 이 사람들이 선거에 지대한 영향을 줄 줄 뻔히 알면서도 선거운동 하루 전날에 그걸 사건을 배당하는 바람에, 네? 선거 개판됐어요. 지대한 영향을 줬잖아요. 자, 그랬으면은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홍준표 그해 11월인가 무죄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조금만 돌이켜봅시다. 만약 홍준표 사건을 차라리 선거 이후로 배당을 했다든가 아니면 선거 전에 무죄가 확정이 났다든가 그러면 우리 홍준표도 총화단기를 할 수 있었어요. 얼마든지.
음,
그럼 선거는 보궐선거에서 압승했듯이 대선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었어요. 그거는 명백한 대법원에 의한 부정한 선거 개입인데 선관위가 대법원을 견제를 안 했어요. 왜? 선관위 위원장이 대법관이거든요.
그러죠.
이게 총체적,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길이 남아있는데 아무도 책임 안 묻고 있잖아요. 그냥 저놈들이 그때 당시에 이런 정말 심각한 부정을 덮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가짜 투표용지를 끄집어내가지고 이거 덮어버린 거예요. 네?
그렇게, <laughs> 예.
그 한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선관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로 접근하게 되면 제가 오죽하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 선관위의 이제 중앙선관위의 정책 개선 담당관 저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이거 팩트입니다. 오죽하면은 자기네들도 너무 답답하겠죠. 하도 부정선거 논란 때문에 자기도 스트레스 받고 하니 검색하다 보니까 내가 주장하는 영상을 봤더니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야. 자기네들보다 더 설명을 하니까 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와가지고 도대체 선거제도를 어떻게 개선하면 이런 의혹들을 좀 불식시킬 수 있겠습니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조목조목 얘기해줬어요. 선관위가 잘못한 것들. 그러니까 자기가 족속이 다 인정을 해. 아, 이건 자기네를 미처 생각 못했군요. 잘못했군요.
자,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겁니다. 가세연을 비롯한 공병호 박사님, 제발 당신들이 앞으로 살기 위해서라도 저를 만나 주십시오. 만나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정말 선관위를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이제부터 공론화시키며, 그리고 이전까지 제기했던 말도 안 되는 부정선거는 다 접고, 그리고 용서를 구하고, 죄송합니다. 솔직하게 용서 우리가 속았다라고. 네? 용서를 구한 다음에 진짜 문제된 거 한다면은 이 타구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저는 그 계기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자, 저기 민경욱 의원님부터 여러분들 방금 말씀 잘 들으셨죠? 보셨으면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좋은 아이디어 주시고 위기에서 구해 주시겠다는데 뭐 연락 한번 하고 같이 논의하는 게 뭐 어렵겠습니까? 오늘은 우리 정 대장님 모시고, 야, 4시간 했네.
네. 아유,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4시간 동안 떠들었는데 이게 뭐 의혹 정리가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의 진행이 매끄럽지 못해서 잘 더 핵심만 이끌어내고 했어야 되는데 뭐 안 되면 다음에 또 하죠 뭐.
음.
<laughs> 또 하죠 뭐.
계속 계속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네.
아, 제,
지금은 우리 한 가지 좀 주의해야 될 게, 우리가 이제, 저는 이제 종북 세력들과 현장에서 많이 싸우는 그 경험인데, 우리가 이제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문의 일일이 이제 다 대응하려고 하다 보면은 지쳐요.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무조건 이제 한 뭐 10가지 끄집어냈다가 10가지 해명된다 싶으면 또 새로운 거 10가지 끄집어내고 또 해명된다 싶으면 또 끄집어내요.
아, 알죠? 알죠. 네.
끝도 없어요. 이 걔네들 전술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분명히 얘기할 게 이제 다 확인됐잖아요. 최소한 오늘까지 재검표 과정까지 드러난 것도 다 말도 안 되는 거짓인 게 다 드러났잖아요. 이제 당신들 사과할 때입니다. 진솔하게 사과하고 털어낼 때예요. 지금은.
오랜 시간 말씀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우, 체력도 좋으셔. 시청자 여러분도 오랜 시간 봐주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우리 서북청년단 한마디만 좀 할게요.
아, 서북청년단 하셔야죠.
<laughs> 제가 서북청년단 구국 결사대장 자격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아마 이제 보신 분들 있겠지만 우리 그 조직은 아직까지 많이 결성이 못 됐습니다. 2014년도에 정식으로 재건은 했지만 많은 우여곡절 끝에 제가 작년에 이제 1년 징역을 살면서 이제 제 소송 걸린 거 다 털어냈거든요. 물론 뭐 작년에 제주가지고 들어간 거 아닙니다. <laughs> 다 공개됐지만 아무튼 이제 그 서북 청년단을 그 단원으로 이제 참여할 첫 번째 목적이, 첫 번째 자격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오로지 진실과 정의를 추구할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제가 이 부정선거 논란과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나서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오로지 진실과 정의를 추구하는 게 우리 서북청년단이기 때문에 기꺼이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거짓 선동에 대해서 반드시 바로 잡고자 하는 거예요. 그 단체에 대해서 제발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우파 동지님들 만약에 이제 그 온라인상에서 저하고 이제 하다가 제가 한 번씩 전화를 요구합니다. 한번 통화를 원합니다 하는 거는 여러분을 어떻게 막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제 당신이 이제 우리 우파 진영이면 저하고 통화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애국 진영 내에 잠입해 있는 보수 괴멸 작전 세력이나 그런 좌익 세력들이나 그런 이제 그 프락치들 같은 경우는 절대 자고 통화를 못 합니다. 자고 통하는 순간 그들의 실체가 드러나 버려요. 그래서 제가 그걸로 해가지고 제가 이게 검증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그걸 많이 불쾌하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빌어서 혹시나 만약에 우리 순수한 애국 시민인데, 애국 동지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전화를 해달라고 요구할 때 그것 때문에 불편하신 분이 계셨다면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취지였다는 걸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laughs> 수신자 부담이 아니고 <laughs> 자기는 그 이제 확인될 뭐 일단 모르겠어.
수신자 부담으로 하세요.
아무튼 이왕이면 전화 통화하면 좋죠. 동기끼리 반갑게 인사하는데 뭐 그럴 게 없죠. 자, 이걸로 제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파이 UDT 서북청년단 화이팅 올라오네요.
네.
하여튼 오늘 긴 시간 고생하셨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만약에 이게 더 필요하다면 또 한번 뭐 할 수 있도록 또 초청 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많이
자,
네, 네, 저는
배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